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예, 페이스 좀 올리자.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아우, 기분 째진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안녕.
5, 4, 3, 2, 1.
반가워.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기다리시지.
아니 왜 저기서 다 막다가 다 잘리지? 씨.
꼼짝 말라고. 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한 명씩 다 잘리겠지 또 가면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아 진짜 씨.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크게 뜨고 잘 보라고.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새 사람이 된 기분이군. 기다리시지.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볼륨업.
석양이 진다.
두 명 동시 처치.
누가 장의사 좀 불러.
적 발견.
아이, 진짜.
자폭 시퀀 준비 완료.
하하! 볼륨을 높여라!
야, 땡겼는데 메이로 막아주는 거 봐. 팀킬이야, 팀킬, 진짜 리얼.
오빠가
아, 씨, 답도 없다, 진짜.
석양이 진다.
영웅이요.
실례 좀 하지.
뭐야, 이거 안 죽어, 왜. 얌전히 죽어, 씨.
딱 그 말이야.
아무도 날 못 막아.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씨. 네. 어? 아니. 왜요? 어. 그, 거실에 있어, 빨리 와.
다시 싸움판으로.
야, 왜 이렇게 많이 잘리냐, 쟤네들 다. 아, 진짜, 씨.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실례 좀 하지.
볼륨 최대로.
얘들아, 글로만 가냐면 일로 가, 또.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석양이 진다.
아, 튕겨내기. 아, 지렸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내가 맥크리 할 때, 아, 내가 겐지 할 때는 튕겨내기 저거, 아니, 저거 왜 쏘나 그랬는데, 맥크리 하니까 저게 안 보이네, 씨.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아, 진짜, 씨.
비트에 몸을 맡겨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얘네들 끝나고 내 탈 오지게 하겠다, 이제.
제대로 놀아보자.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움직이지 마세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제 알아먹겠나?
다시 한번 싸워볼까?
미안하다.
전문가의 솜씨. 볼륨아. 아건 오빠가 떠났지.
실례 좀 하지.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시간이 많이 남았네, 근데.
서두를 거 없잖아.
아, 내가 겐지할 때 맥크리 진짜 짜증났는데. 내가 하니까 쓰레기야, 너무. 으, 에임 보자.
자, 다시 해볼까? 석양이 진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아건 빠가 떠났어.
잠깐 멈추시. 석양이 진다. 식은 죽 먹기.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실례 좀 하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저게 안 죽어? 아, 미치겠다. 아, 내 손가락! 너무 구려, 씨. 야, 윈스턴 하자, 윈스턴.
남은 시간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야, 위도우도 나왔으니까.
너프해 보시지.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gasps> 미친놈들, 진짜.
1라운드 종료.
할 말 없다, 진짜. 아, 씨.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걸 나올 줄 알았어, 바로. 아, 답답하다, 진짜. 한조 해야 되겠다, 한조, 그래. 질게만 판 하고, 다음 판 가자. 5인큐 이런 게 제일 싫어. 이 새끼 무조건 정치질이야, 우선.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행동할 시간이다.
어서오세요. 패드립 오졌다, 패드립 오졌어, 진짜.
신출 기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씨.
다시 한번 싸워볼까?
5인큐 이 새끼도 무조건 정치질이야, 우선.
공격 시작까지 30초.
태그 넣기요? 알겠습니다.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오래 걸릴 것 같아. 2분이 아니고, 근데. 불안해, 그래서. 두근두근 거립니다, 그래서.
5, 4, 3, 2, 1.
아, 태그. 알겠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용의 눈으로 봐라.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이 멈추지 않게 하자. 신나게 치료해볼까?
5인큐랑 게임하면은 당선율 100% 100% 진짜. 내가 뭐라든 간에. 루시오 안 하는 이상은 무조건 당선 같아.
난 최고다.
내가 무슨 진짜 금메달을 몇 개를 따든 무조건 당선인 것 같아. 트레이서 소리 났는데? 트레이서? 아닌가? 아, 우리 편이구나, 이거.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용의 징표를 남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벌써 궁이 있어? 쟤는?
출격 준비.
이걸 또 참았네, 또. 아, 생각해보니까 지들이 5인 그거잖아.
기만전.
5인궁 쳐갖고 터졌는데.
오, 좀 멋진데?
유유.
생각해보니 지들이 그거 5인궁 쳐맞고 터졌는데, 나보고 정치하는 거네?
아, 항복은 없다.
아니, 무슨 디바보기 뭐 시작한 지 1분 만에 했어, 무슨.
보이지 않는 것을 봐라. 식은 죽 먹지지. 널 동급으로 생각한 적 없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내겐 아직 할 일이 있다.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용의 눈으로 봐라.
자폭시권 준비 완료. 아니야.
폭탄 받아라!
잡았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여기 키.
끝났군.
괜찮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궁극기 준비 완료.
기만 전술.
뚫어보시지. 총알 놓치지 않아.
وريهم قوتك.
유진모.
자폭 시퀀스 가동.
오, 제대로 놀아보자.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다시 한번 싸워볼까?
화끈 달아오르는데? 아무도 날 못 막아.
식은 죽 먹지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볼륨업. 자빠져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너 방심했어. 안 맞을 거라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3명 동시 처치.
얘네는 진짜 뒤를 안 보네, 아예 그냥.
망해야겠다.
와우, 소리 높여.
아니야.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비트에 몸을 맡겨라. 헤이, 나 좀 봐. 자빠져라.
기모치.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오, 제대로 놀아보자.
보이지 않는 것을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겐지한테 털리는데 끝까지 그걸 안 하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윈스턴 해가지고 쟤네 그 뭐냐 메르시도 있는데 지지면 끝인데 윈스턴 아무도 안 해.
기만 전술.
윈스턴을 끝까지 라인만 하고 있네. 아, 라인도 없네 아예 그냥.
준비 완료.
흩날려라.
사실은 저의 송출 문제 아닐까요 아마? 아닌가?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내 화살은 표적을 찾아낸다.
게임 시작.
남은 시간 60초.
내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 정도쯤이야. 게임 시작.
심장을 노려라.
오, 제대로 놀아보자.
해보라고. 다시 가볼까?
용의 눈으로 봐라.
남은 시간 30초.
쟤네가 윈스턴 나오네 오히려.
느낌 오지?
출격 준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지금 4000K예요. 네.
타오른다.
남은 시간
불꽃처럼 흩날려라.
더 힘내야 돼.
다음 팟은 4000K고 twitch는 2000K일 건데 아마.
추가 시간.
엑스플릿 설정 2000K로 돼 있어요. 아이씨, 아프네 이거.
화물을 옮기는 중이야.
질금이야 지금.
나한테 모여.
낙군.
오, 제대로 놀아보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궁극기 준비 완료.
식은 죽 먹지지.
계속 그렇게 해줘. 시퀀스 가동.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출격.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다시 한번 싸워볼까?
조연.
세진다. 비트에 몸을 맡겨라.
이 새끼 또 뒤에서 궁 쓴다 또. 얘들아 뒤에 있잖아 뒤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내 화살
아 병신 새끼를 진짜.
잠깐 나가 있.
으흐. 으흐.
2명 동시 처치. 최종 점수 2대 3.
명예를 되찾겠다.
패배.